근데 우리 호수도 못 즐겼어. 어떡해요.
어떡하지?
긴장돼요.
엄청 코딱지만 할 것 같다.
여기에 6분 남았어. 나 심장 터질 것 같아. 살려줘. 6분 남았어. 6분.
잠깐 달러 제너럴에 들렸습니다. 담요들이 다
무서워? 이렇게 얌전하네. 이렇게 먹던 밥이랑 헬스케어 서류들 받았습니다. 미니 골든두들 생일 2월 25일. 이거 6.25네. 그다음에 주사를 8월 2일날 맞았구나. 누나 다다음 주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잘 지내보자. 아유, 더워. 아이, 더워. 아, 이제 좀 안 떠네. 울지 마. 울지 마. <laughs> 울지 마. 왜 울어? 무섭나, 내가? 울지 마. 왜 자꾸 울어? 울어서 불편한가 싶어서 kennel에 넣어놨어. 엄마 보고 싶어서 우나? 물을 줘야 될 것 같아. 물을 줘야 될 것 같아. 야, 너 나 보이냐?
내가 물통은 줬지?
응.
애가 울기 시작하면 아무거나 주기 시작합니다.
물 먹는다. 얘가 원하는 게 물이 아닌가 본데? 엄마를 원하는 거야?
집 밖으로 나와서 원래 며칠은 울어.
아이고. 아, 햇빛 때문에 우나? 좀 덮어줄까?
아니야, 그럼.
아, 울지 마.
같이 운다. 야, 그렇게 덮어주지 마.
아,
숨 쉬어야지.
울지 마. 뭐가 불편해. 말을 해봐, 이 자식아. 멀미나? 내릴까? 물 줄까?
뭔가 진짜 뭔가 못생겼으면서 매력있어.
응.
나 근데 이런 강아지가 좋아. 뭔가 좀 억울하게 생긴 애들이 좋아.
이제 안 운다. 그래도 물 주니까 안 운다. 아, 안 울잖아. 뜨거워서 우는 거였어. 아, 울지 마.
<laughs>
미안해. 뭐가 불편해. 울지 마. 배고프나?
배 엄청 뻥뻥하던데.
왜 울어? 미안하다. 엄마 보고 싶어서 우는 것 같아, 이건.
어떡해, 전화해볼까, 나나 언니한테 왜 우냐고?
<laughs> 지금 새벽 아니야? 아니네, 저녁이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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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진다. 울지마, 응? 응. 울지마. 울지 마세요. 응.
선글라스 써야겠다.
울지마.
전 고양이가 아닙니다라고 빨리 해.
봐라, 안 울잖아. 이렇게 내가 다 멈추니까 울잖아.
응. 바로 근데 다시 해봐.
부르릉? 부르릉 안 울지. 부르릉 안 울지. 부르릉 안 울지. 정신 사납게 해. 안 울지.
싶어 하는 것 같아.
방금 구강검진 끝냈어요. 이빨이 귀엽네요.
아, 이빨 있어?
나 울어도 집에 못 간다. 어쩔 수 없다니. 이미 팔렸다. 니 큰 돈 주고 팔려왔다 지금. 그만 울어라. 돈 주고 팔렸다니까? 울어도 소용없다니까?
그거 약간 드라마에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인데?
나 똑같이 하니까. <laughs> 아. 나한테 오고 싶어? 어떡하지? 내가 안아줄까? 오자, 이차, 오자, 오자. 안 온다. 안아줘야 되나 보다. 아, 흔들리지? 응? 아빠 열심히 해서 안 흔들리는 차 사주세요. 아빠 열심히 돈 버세요. 여기 혼자 있을 수 있겠어? 싫으면 내가 안아줄게. 아휴, 너무 크다. 집이, 맞지?
잘 펴서 해줘야 되겠다. 알라바마 넘어왔어 이제.
알라바마 강아지가 됐어, 너는. 푸들기보다 약간 리트리버 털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.
응.
지금 다 마음에 안 드세요? 눈 감고요. 옆모습이 반전 매력이죠? 우리 애기 사진빨이었죠? 콧대가 하나도 없죠? 집에 빨리 가자. 왜 그래, 애기한테.
억울하잖아.
억울하게 생겼대.
헤이거려.
딱 정확히 딱 받쳐 있잖아. 얼굴밖에 안 보여 지금.
그치? 나 갱야. 아빠한테 가자. 이야. 아빠한테 가자.
<laughs> 애기 너무 지금 무관심이야 지금. 거의
이야 이야.
겁나 귀찮아 지금. <laughs>
이야 이야. 이야 이야. 아니 이뻐져야 된대.
야, 똥쟁이.
똥 깔고 아주 반죽을 만들어놨어.
아주 그냥 잘 자고 있는 줄 알았더만, 어? 거기서 똥을 지리고 있어? 아니야. 이러면은 애가 주눅 든다 했으니까, 잘했어.
안 된대.
우리 응가했어? 잘했어. 정말 얌전해졌어 갑자기. 애가 이제 적응했나봐 우리한테.
진짜 못생겼다. <laughs> 자, 이제 밥 사러, 밥이랑 울타리랑 치약 사러 갑시다. 우리
그거 그 카트 같은 거 없나?
카트?
응.
그러게.
그거 사자. 아주 응가 묻혀가지고 냄새가 장난 아니구만.
냄새 난다.
엎어질 것 같은데. 응.
어? 집 코앞인데 좀만 참으면 되는데. 아잉 귀여워. <laughs> 아픔하면서도 울어.
아이, 혀 봐. 아주 그냥 딱딱해졌어, 딱딱해졌어. 냄새야. 아주 응가 냄새야.
왔다.
새 집에 온 걸 환영해.
미안 오빠. 강아지 찍는다고 문 아직 못 열었어.
새 집에 온 걸 환영해.
우리 집이다. 이 집이다. 이 강아지야.
뭐야, 물에 안 는데 얘는?
물 안 싫어하나?
그런 거 같아.
너무 애기라서 뭐 좋고 싫고 그것도 없나?
응.
움직이는데?
싫어서 움직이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지.
첫 목욕 아니야. 모르지 뭐. 씻겼는지 안 씻겼는지. 어리둥절. 어리둥절. 다리 아픈 거 아니겠지? 원래 이렇게 다리가 많이 꺾여 있나?
응. 배 엄청 뻥뻥하다.
얼마나 많이 먹은 거야? 아이고, 즐기시는데요? 스파를? <laughs> 표정이 왜 이래? 마음대로 해라.
아주 1시간 동안 집안 구석구석에 똥을 뿌리고 지쳐서 잠들었습니다.
뿌렸습니다.
그래서 구석지에 가서 쉬길래 저기다가 담요까지 해놨 또 배변 패드 위에서 이렇게 쉬고 있어요.
응.
뭔가 느낌이 좋나? 배변 패드가?
응, 좋긴 좋아.
그리고 지금 화장실에다가 이렇게 깔아놨습니다. 아니 샤워시키고 말렸더니 엄청 뽀송뽀송해졌어. 야 똥쟁이. 빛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.
응. 좀 꺼줄까? 내 베개인데. 야, 이거 내 베개야. 비켜. 안녕하세요. 애기. 이름이 없어, 아직. 일로 오세요.
뭐야, 자기 집 찾아가는데?
<laughs> 저기서 투표해야 되나? 쉬말이 없나?
다시 넣어볼까?
자.
물도 잘 먹네.
자, 여기 6개 네 이름이 있어. 골라!
골라!
골라? 관심이 없는데, 이름에. 이름 골라주세요. 아, 관심. 우와! 관심이 없는데? 이거 우리 생각인가 봐. 자, 골라주세요. 애기 골라주세요.
골라주세요. 이름을 골라주세요.
아니, 왜 내 양말에 집착하는 거야? 골랐어?
이거? 이름 골랐어? 아, 야.
안 줘, 안 줘.
이름하고 다 물어뜯으면 어떡해. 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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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. 오, 샌디. 내가 뽑은 거야.
샌디?
응.
샌디 마음에 들어요, 샌디?
자, 샌디, 샌디 할래? 샌디 해.
샌디 관심 없다.
응. 얘 이름은 샌디야.
자, 샌디야, 기념사진 하나 찍자.
샌디야, 자, 집중해라.
진정해라.
너 이름 샌디야.
제 이름은 샌디입니다.
사진이야?
아니, 영상.
저는 샌디입니다. 저는 오늘 태어난 지 8주 되는 날이에요. 주사는 한 대 맞았고요. 다음 주에 한 대 더 맞을 거예요. 오늘 새로운 집에 왔어요. 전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강아지가 될 거예요.
턱받침을 되게 좋아해.
이렇게 턱을 얹는 걸 되게 좋아해. 세상에서 제일 귀엽고 행복한 강아지가 될 거예요. 조금 못생겼지만. 왜 저러고 자?
야, 너 왜 여기 끼었어?
진짜 환장한다. 아니, 왜 저렇게 자냐?
얘 왜 이래?
몸은 여기 있고 얼굴은 여기 꼈어. 그거 뭔데?
턱을 어딘가에 묶어놓고 자고 싶은
턱을 어딘가 올리고 자고 싶어요.
욕망의 완성점인가?